가장 큰 문제가 딱 얘기할게요. 우리 음 책임감 없는 행동이 너무 많아. 점수제로 뽑았고 당신이 점수 제일 많이 가져어 인정하시죠. 당신이 탑을 사이드 운영을 진짜 기가 막히게 해줘야 돼. 사이드 운영에서 당신이 두각을 나타내야 된다. <목소리가> 형 그냥 대놓고 했대. 대놓고 밀어 돼. 대놓고 밀어대. 대놓고 밀어도 돼. 어, 형, 밀어볼게. 뭐, 밀어볼게. 밀어볼게 해봐. 선. 너 지금 거에 논관이 되잖아. 논관을 느껴. 십판 내려. 다시 내려. 내려. 십판 <목소리가> 내려. 십판. <시판> 나이스. <목소리가> 선! 선! 그리고 주벌이 우승했다고 좀더 이상 뭐 잘해주고 싶은 욕구 이런 거 없나? 정글링 최적화도 안 되고 갱찌르는 타이밍 오더도 안 되고 팀원들한테 조음주는 브리핑 하나도 안 되고 그냥 정글로 써 아무것도 안 해. 누나 지금 존나 심각해. 그냥 <목소리> 할만해 아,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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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주벌이 주벌이 좋아 주벌이 좋아 주벌이 너무 잘했어. 그리고 수이 씨는 솔직히 딱 얘기하면은 1점 이상의 카드고요. 솔직히 4점5점 같이 합니다. 이건 팩트예요. 바텀에 바텀에 신피상황안 좋아. 바텀에 신도 안 좋아. 뒤로 졌게. 커스버한테 다우스가. 간단한데. 아이씨 스센 두발 쓰는 거 W로 끊었어. 미친놈이야. 그리고 그래, 상원아, 니왜 이렇게 브리핑을 그래? 이존적으로 해? 너는 팀한테 해 주는 게없는 애야. 너무 이존적이야. 오점짜리 원딜. 팀원들한테 도움을 줄라는 마인드가 아니야. 왜 팀원들 더 혼란스럽게 하냐고 브리핑을. 그래 소화라는 거야, 알어 나이스! 잘 잡았어. 에이! 나이스! 상킬! 상킬! 히어로! 아니 존나 있다. 아니랑 오공 조심하고. 이거 가렌 속도 가렌... 맞출래? 속도 맞출래? 상원형콜 뭐야? 왜 이렇게 좋아졌어, 콜? 어, 콜 듣다니. 아상원형 이거 말 구었는데 방금은 콜? 네, 제자야. 그리고 마우나. 뭔가 네. 존나 에이스도 잘하거든. 멘탈이 존나 쓰레기야. 자아를 갖춰야 돼. 되게 건강한 자아를 가져야 돼. 이번 응. 용사일 때 게... 징크스 틀 없어. 징크스 무조건 넣는 거. 오케이 좋다. 마우나 콜. 혼자야. 돌지마. 바로 먼스 바로 트 바로 트 바로 먼저야. 바로 먼저. 신쪽으로 빼. 신쪽으로 빼. 신쪽으로 빼. 빼. 어. 빼. 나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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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뾜> 써, 하지 말고. 아니야. 음. 하지 마. 해라 너. 하 그렇지. 아, 쿨 너무 좋아. 신쪽으로 빼 누구야? 마운당. 너무 좋아. 완급 <뾜> 조절 <왕국 주자> 미쳤어. <뾜> 정글은 저 티브. 정글은 누가 보래도 저 티브죠. 예크! 오 지하치기. 아 이거 다 이겼는데 너무 아깝네. 고생했어. 아쉬운 게 이제 한타 때 녹턴 궁만 써줘도 이기는 한타가 많았는데 그거 하고 너무 호레만이존한다고 해야 되나? 혼자만의 판단이 없이 네, 그가뭐 어쩔 수 없어. 그거 능력의 그거라서. 근데 그 부분은 어쩔 수 없는 거고. 근데 아까 내가 들어가기 전에 4일 운영하라는 데왜안 했어? 다리우스 쪽 시야 뚫고 내네 명에서 믿음 읽고. 계속 일단 얘기는 했거든. 시야에 대한 얘기는 했는데 저쪽도 내쪽 시야를 계속 먹어 줘서 그거 때문에 그런 거 같은데. 상대방 움직임 때문에. 고생했어. 내일 잘해 보자. 내일 보자. 와. 아, 잘못 해서 미안해. 내일 잘해. 아이, 내일 잘하면 돼. 아직 안 떨어졌어. 괜찮아. 일단 전화대 초대하고, 붐밭대 파티형 초대를 하면서, 감독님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한상준씨. 네, 민규씨. 아까 이상호랑 전화하면서 거의 울상이었다는데 맞나요? 네, 울었습니다. <laughs> 아, 왜 울었어요? 아니, 짜증이 나잖아, 요 짜증이. 아니, 감독이 무능해서 그렇게 된거 아닌가요? 전 모든 걸 알려줬다 생각합니다. 아 그럼 줌바트 씨 절하대 팀 상대로 자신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스맵 팀은 조금 집중을 해야 되는데 저기 팀은 뭐 쉽게 예. 잡을 것 같아요 저기 팀에 또 제일 견제되는 라이너가 있나요? 왜 물어요 갑자기? 아니 당연히 흥민이겠죠 어. 네 흥민 가 슈퍼 쏘리 아, 그래. 저기또 그리고 제일 점수가 낮은 사람이 있습니다 또 줌바트 씨예 <laughs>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절하대 씨에게 또 한마디 네? 저첫 마디인데요? <웃음> 아이가, 아이가 <laughs> 중반 때 씨가. 아 깜짝이야. 마지막 무슨 말이요, 에 민규 씨? 한마디 해주세요, 전하의 씨에게. 전라의 팀의 비드에게 그럼. 아이 이 시발려나. <laughs> 라데 씨한테 한마디 하자면, 염속대가 하시러 가셔야죠. 너도잖아요. 네, 저도 가려고요. <laughs> 같이 가요. 같이 가요. <laughs> 네. 한강준 씨한테 저 감사한 거 하나 있어요. <laughs> 어 뭐죠? 아니 수희 씨가 저는 1점 카드인 줄 알았거든요. 네, 여기서 성장을 해, 해야 되는데 이미 성장이 돼서 왔더라고요 누가 가르친지 모르겠어 아... 서단 깨였네 아 전하대 씨는 어제 패배의 요인 뭐라고 생각하나요? 이상호 팀한테 원래 녹턴을 스크린 때 거의 안 했어요 우리 팀더 좋은 카드를 뽑기 위해서 내려가면서 약간 희생을 했거든요 보리 누나가 저 감독님 예? 아니죠 뱀픽 차이죠 뱀픽 <laughs> <laughs> 아니 그거는 일단은 어쨌든 아 일단 알겠습니다 두 감독님 그럼 화이팅 하시고 오늘 기대할게요 좋은 해석 아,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가자 안 해보자 첫날 진거 오히려 좋아 응. 데이터 감독님, 더 많이 쌓았어 우리 모르겠다. 아니 감독님 여기가 여기가 네? 아, 왜 팀킬을 하세요? 지금, 지금 멘탈이 어, 살짝 팀킬이 아니 칭찬이잖아요 <laughs> 칭찬 원래부터 아, 잘했다 에이, 코드 선생님이 계시는데 팀킬 3몸 6렙 팀킬 3몸 6렙 아 근데 탑잘 펴놨어, 탑잘 폈어. 도 이제 슬슬 내려올.. 나한테 이길 것 같아, 가린 쎄서. 아리도. 잠깐만. 나 이거 뭐야 뭐야. 아나 지금 기이 없어. 오공 여기 있다, 오공 여기 아 잠깐만. 오내딜 잘.. 나이스. 나이스! 빨리 뛰어들어. 오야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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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뒤에 봐, 뒤에 봐. 던졌어, 던졌어. 앞라인 쳐, 암라인 쳐. 아 시야가 없어근데 아야할만해할만해할만해아좀해 봐. 아야 이걸 줘? 아 이거 이기는 건데. 이거. 대대 상태 안 좋거든. 이거 주지 말자. 주지 말자. 이거. 주면 안 돼. 그렇지. 모르겠다. 지금 여기서 어떻게 지나이스씨 잡았어. 나이스! 샥콜! 샥콜! 샥콜 슛! 슛! 착. 다 잡아 봐. 뭐좀 해줘 아뭐야 아냐 아니 보고 죽을게 뭘 죽.. 왜 죽어 난들 있어 들어가 있어 큐큐아나 있어. 어. 아, 아, 있어 제발 제발 죽겠다. 죽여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아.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큐한 번만 큐 있어 있어 큐 있어, Q 있어. Q 있어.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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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아 씨발 아, 나야아 <laughs> 아, 너무 그을 너무 못했는데? 아이개띠네 왜요 애교형 유미요 이. 봐줄게 봐줄게 아, 이거 카덩 도왔갔다 이거 아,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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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오나 먼저 죽으면 안돼 천천히 아, 갈수 있어 나갈수 있어 집값다. 집 갔다 집갔다템탔 바로 궁탈수 있는 거 조심 아 여기 텔 탔다 최고란 칸만 아 근데 쉐이크 생각해야 된다 음. 나이스 타 분당 CS 개지려 응 음. 이거 먹으면 3일 채 나와 음. 3일 채 먹고 용싸움이야 집갔다 해야 된다. 집갔다 해야 돼. 와 씨발 거... 뭐야 이거. 아래도 셔. 대상인데 거... 가래? 뭔 찰지? 이거 아니, 지금 솔 솔리 거... 컨인데 이거 솔리 컨스 코스 나오는데? 거... 와 이거 전형. 전용... 아 전형 때 게임 터지질 있어. 누군가는 아나 아, 안돼 안돼 쓰리 컨드 아니 왜 거기냐고 있 형. 장민혁 아, 씨발. 건다 건다. 어피했어. 어, 야 빼야 돼. 야 빼야 되는데 아니 왜왜 왜 들어가는 거야? 아 컨대. 진짜. 진짜... 아니, 어 좋아. 어 좋은데 이러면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가래 쏴 가래 쏴쏴쏴 쏴. 나이스 W 맞췄어 직급 잡아 직급 잡아용. 아, 아, 나이스 나이스 쏜쏜쏜 아, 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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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실컷 실 죽여 실컷 죽여, 쇠까지 죽여. 주, 나이스 주머리 부다 Yes woo 됐어. 존나 아, 잘 열었어 아, 우리 응. 아니 이걸 잘렸거고 근데 잘 열었지 시발 됐잖아 잘렸거야. 이겼으면 잘렸거야 인정. 상원여가 지렸어 W 누나 집 찍어 집 찍어 집 찍어 턴 잡아 턴 잡아. 그거 아니야? 신가못 하는데. 가각갈 거야? 누나? 뭐갈 거야? 안 없어. 그렇지. 저사포셔 팔고 사아래 팔아라, 누나. 그렇지. 그렇지. 덤블 쪽에 나왔어, 우리. 펜안 보여? 펜 저기 음. 정글 시야 먹으러 갔어그 핑하지우로 갔어요. 거있어이 대위 그냥 개바릅니다. 어, 시발놈 저거 어. 우거 어디쯤이야? 이거 진짜. 어, 이거 싸우면 2, 1, 2, 1, 이기긴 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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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아, 어려워. 어려, c e Top, middle of 었 i a 이 t n i c 자 Tarret, g i 바텀도 b a 어 t l e b 바텀 t l e battle. Battle, b a t t l 이이 아이 X발 큐는 왜 오케이 괜찮아 사수해 사수해 이겼어 네, 이겼어 네, 나이스 주겨, 유미야 아야 킬줘킬줘 아이 샷걸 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샷걸 딴딴해주면 좋아 제발 가갑다 제발 내말 들리지? 그렇지 치감 나갔다고? 나이스 아, 아니 우리 치감 존나 많아 가렌도 필멸자 간다는데 잠깐만 잠깐만 나이스 필멸자 간다 가렌도 어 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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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 미드, 미드. 아 잠깐만. 아, 잘렸어. 아 잠깐. 아 근데 공 뭐, 썼어? 옥은 공쓴 거야? 네. 오, 궁 영, 썼어. 아이면할 만하긴 한데. 근데 안 하는 게아 잠깐만. 오리? 나 이거 좀 어려웠다. 근데 수 입장에서는 어긴 했어. 시게느낌이었는데 어, 네, 그래, 그래. 나이스. 아니아 잠깐만. 한번 잠깐 아아용지아 잠깐 먹어 봐. 먹어 먹어. 일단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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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소리. 먹어 소리. 먹어 소리. 먹어. 다시, 나, 궁 써, 그냥. 궁 박아. 나이스. 나이스, 쏘리! 쏜! 쏜! 아, 죽여! 그렇지. 유비, 씨발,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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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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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비! 걔는! 쩌에쩌 쩐에서, 쩐에서, 에이, 뭐해, 뭐해? 뭐해. 아, 씨, 아, 일단 뭐, 죽여. 일단 유비, 죽여! 유비, 죽여! 유비, 죽여! 씨발, 죽여. 죽여. 죽여! 나이스! 죽여! 없어! 이성 없어! 죽여! 죽여! 누나, 누나, 그, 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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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해? 나이스, 죽여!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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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어, 진까지죽이는이 그래. 되네? 진까지 죽이는거 저지불것으러왔어 그러니까 가가가 이런느낌이었어 난푸진먹스러웠어 아. <laughs> 야 난푸진먹 한놈 스님 됐던데? <laughs> 아이고 저게 뭐야 저게 뭐야 마네 <laughs> 씨발 <laughs> 어 지금 각 좋은데? 각 개좋은데? 나이스 아 지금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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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케이 이것만 해도 돼 나이스 유미군까지 <laughs> 뺐어 나이스 <laughs> 너무 좋아 스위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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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 어어어어어 괜찮아 좋아 좋아 각 좋아 어. 이 정도 아5 0까지 갔어 라이스 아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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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inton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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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쟤는 빼서 다 뺐어 궁다 다 뺐어 쟤는 할거 없어 이러면 오 마흔 마흔 오 아유 씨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과감하게 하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이러면 사이드 개 좋아 우리 사이드 우리가 먼저? 아이고 맞아 우리 같이 있어? 펌프치 해놓고 한 거라 라인 이거 타워 이거 미드 그렇지 그렇지 빠르게 전개하는 거 좋아 많이 썼거든 미드 조심해야 돼 걸고 싶어 일단 할 말해, 할만해할만해 존나 딱딱해, 존나 딱딱해, 잠깐만. 주벌이 주벌이 한번 빼면서 그렇지 포지션 좋아. 주벌이 좋아, 주벌이 좋아. 주벌이 너무 잘했어. 빼 이거 빼 이거 빼 이거 빼 이거 빼 나이스 괜찮아. 빼축빼축빼축빼축빼축빼축아 기벌이 아. 이번 타이밍 때 징크스 풀 없어? 로 징크스 무권 물면 돼. 징크스도 붙어요. 확인 좀. 오케이 좋다. 마우나 풀개 좋다. 징크스 풀 진짜 좋아. 어나 어군 보인다 어군 보인다. 날 뒤로 갈게. 내가 먼저 합류게 오공 물어도 돼 물어도 테, 돼 테라파 테라파 일룡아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오공 주져 오공 주자 오공 주자. 죽여요! 심판 내려 그냥 죽여, 아니야 여기까지만 해도 돼 먹어줘 먹어줘 먹어줄 준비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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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나이스 잘 먹었어 존나 잘 먹었어 샷걸 다 했어 할거 아잉 렉스 공야 내가 할 만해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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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가 주머리! 그렇지 포션 미쳤어! 다 죽여 다 죽여! 죽여 쩌는 죽여 쩌는 나이스 그카 죽여 심판 내려 그냥 오 나이스 나이스! 오늘 너무 잘한다 진짜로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일단 먹어 나이스 좋았어 오면, 오면, 어 신초.. 그렇지 아콜 너무 좋아 신초 으로빼 누구야 마우낭 그렇지 아 여기까지만 해? 오케이 너무 좋아 왕급 조절 미쳤어 왕급 조절 진짜 저지불구아남부지불구하라 진짜로 가 혼자 바 가고 아 하고 이거 우리 다일어네명다 오케이 1,4 1 4가 되는 백스는 시간 내서 불로 먹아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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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먹으면 안돼 블루 먹지 마시나 먹지 전통 마, 전통 마 전통 아래 가지 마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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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그냥 대놓고 해도 돼 대놓고 밀어도 돼 대놓고 밀어도 돼형좀 공격적으로 해봐 그렇지 이런 거해 이런 거 하면 되잖아 이런 거 하면 죽여 심판 내려 또 다시 내려 내려 심판 내려 심판 나이스 이거야 그렇지! 아니 1 3이 된다고 1 31을 아니 갑자기 나도. 뭐야 1 31을 아니 갑자기 뭐두단계증진한다 어. 뭐야 갑자기 3단 지나 했어 얘네 포켓몬 2단 지나도 아니고 뭐야 이거 세게 한다? 아니 갑자기 어, 이거 아 뭐? 잠깐만 오. 철석 위, 철석 그어 괜찮아 와내 착각 좋다 으로으로 아니 뭐야 운영 너무 좋아 아래 내리는 거 너무 좋아 운영 지금 미친놈들이야 운영 개또라이야 진짜로 흥민파 내려 죽여 키카 죽여 죽여우와 나이스. 그냥 트랙 내 다이브까지 해, 그냥 죽여버려 그냥 <놀람> 기세 보여줘. 우리 시간 빨리 끝내는 거 개유리에 이러면 올라가 우리 올라갔어 진짜. 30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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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이야. 30분 아니 님들 하나만 하나 들어줘. 뭐? <놀람> 아니 스위 센두발 쓰는 거 W 로 끊었어. 미친 놈이야. 어, <놀람> 주보리가 올렸는데 개 잘했어. 스위스 뭐. 원래 잘했잖아. 주보리가 올렸. <놀람> 킹도라이야 진짜. 와, 나 바텀 K D A 봐. 바텀 K D A. 4단지 나야 주보리는 진짜. 퍼펙트 듀오자 퍼펙트 듀오 아니 스위 하는 거 봐봐. 베스 얼마 열 판도 안 해봤는데 이렇게 하는 거 봐. 아 이거 바텀 캐리다 이거. 샌 니가 키운 게 다른 애가 키운 거고 주보 발전했다니까얘는 무에서 지금 뉴를 아, 아, 창조했어 얘는 바텀 그냥 완전 새 사람이 됐어 스이는 재능과 노력이 합쳐진 미친놈이야. 미친 놈이야 미친 <laughs> 면이야 맞아 <웃음> <웃음> <laughs> 어우, 아니 스위시가 멘탈 좋지 리더십 있지. 우게왜네 작품이냐고. 빡. 원래 그런 애였는데. 저라테 빡종하고 다말 없을 때 스위시가. 우리 지금 뭐든 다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아면서. 그러니까 그게 네 작품이 아니라고요. 음, 다른 사람 작품이라고 제가, 왜 너가 그러냐고. 제가 성격도요. 성격도. 고쳐서, 성격도, 고쳐서, 성격도, 고쳐서, 성격도. <웃음> 성격도. <웃음> 그럼 이사를 하셨어요. 야 게임하고 있어요. <laughs> 아야 좀 닥쳐. 야 닥쳐. 집중해야 돼 지금. 집중해 빨리. 집중해 <laughs> 아, 아니야. 죽여, 또 죽여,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왜와 이거 미친. 미치... 아 죽여 그냥 이거 이거, 이거 용서가 안되 용서가 안 되지. 이거는 죽여. 그렇지. 그냥 죽여버려. 심판 내려 그냥. 그럼 죽여. 펑. 죽여 안돼도 펑. 쭉쭉야. 나이스. 이카 무슨? 뭐... 아니 저 사람 미쳤어 진짜. 이거 어디라고 나어 스승이 문제야 스승이. 중국인한테 배우니까 저렇게 되는 거 아니야. 야 애들아 우리 우승하자. 안되겠다다 타까면 안 돼. 얘네 성장하는 시간 주는 거같게 주보리 그렇지 그렇지 그냥 지금 이드 붙는 거야 보리도나 그렇지 지금은 먹으러 갈 때가 아니잖아 알지 이제 근데 이거 아직 그다른 그 속도가 느려서 지금 물리면 안돼 네. 어. 네, 그렇지 보리도 본대 붙여야지 너무 좋아 속도 맞출래 상원형 쿨 뭐야? 왜 이렇게 좋아졌어 콜? 탑으로 어, 어, 돌아 이거 내미드 오면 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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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콜 줬다 아니 상원형 이거 말 좋았는데 방금 그콜 그니까 너무 좋은데? 네 제자야 근데 닉네임이 왜 초보 원딜 넌야 여기서 한탄다 야 이거 예, 빡치 <laughs> 어 타오링 타오링 그렇지 너무 좋아 지금 질수 와, 이거 아 이거 진짜 그냥 이... 너네 이겨라 이겨. 룰을 안다 이겨라 이게 이기는 룰이다 니들 아내 어. 캠치 진짜 덩치 봐 진짜 조... 너네 이겨라 좋다. 너네 이겨 <laughs> 너네 이겨. <laughs> 그냥 이겨 그냥 이겨 소니 그냥 이겨 그냥 죽여 원숭이 죽여 원숭이 고기 먹어 그냥 <laughs> 그렇지 그냥 <웃음> 죽여 <웃음> 죽여 <웃음> 죽여 <웃음> 죽여 죽여 <laughs> 죽여 죽여 그냥 죽여 그냥 죽여 누나 그냥 기둥 세워고 죽여버려 그냥 아, 그렇지 너네 이겨라 어 잠깐만 오 아, 스 어, 얘들아 집중해 봐. 어, 잠깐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기둥 나 나이스 초발이. 나이스. 아니 근데 보리 누나 보리 누나 피드 백 제대로 들어갔어. 진짜 안 쫄아. 너무 잘. 아, 듣고가 듣고가 와. 나이스! 존나 잘했어, 우리 팀, 진짜! 완벽해! 아, 진짜 너무 잘했어, 진짜로! 주벌이 진짜 미쳤어, 진짜 최고 경기력이었어, 누나. 너무 잘했어, 진짜. 다들 너무, 그러니까 콜이 너무 좋았어, 다, 다들. 진짜. 이게 팀게임이지, 진짜로. 너무 잘했어. 보리 누나 오늘 진짜 너무 잘했다, 누나. 최고였다. 안 쫄고, 너무 잘해. 하얘줄 거 딱딱했어. 이게 정글이야, 누나. 너무 잘했어. 운왕이 누나하고 아, 샷걸 콜 너무 좋았어 오늘 샷걸이 오늘 콜 너무 팀한테 부담 안 주고 도움 주는 콜들 되게 잘해줬어 진짜 아 근데 한판더 남아서 너무 칭찬하면 안돼알겠운요 네. 이제 우리중바대 응원하면 돼 그럼 우리 올라가 한 명은 못 하는 거 아니야? 우리 다음 경기 남았어 왜 그래? 좀 심하게 아, 던질게. 아니, 우리 팀이 이렇게 잘하는데 탑으로 오벤 때려? 이건 감독 기량 차이야. 감독 코치 기량 차이야. <목소리> 어쩔 수가 아니야, 아니야. 없어. 상대 탑 코치가 중국인 이거든. 맞지? <laughs> 일단 이사이스수톰터 박새 저기들. 우나이누나 싸운 거가 존나 잘봐 진짜. 여기 전령 때도 나 구문 전령 때도 안 빼고. 어 이거 헬헬 많이 하면서 하는 콜 너무 좋아. 그리고 흥민이 아까 아래서 미드 딱 올리면서 봤잖아. 라인 먼저 밀고. <목소리> 그거 따거지 피드백을 받은 거야. 너무 좋았어. 누나. 일 어, 경기랑 너무 그 다른데? 첫날에 좀 피아터 그... 쏵이었거든. 형도 인자, 인정하지? 이제야 신경 써준 탓 아닐까? <laughs> 그래. <laughs> <laughs> 그래? 네. 그럼 내 아, 더 신경 쓸게 아, 좀. 그래. 오늘 그래. 오늘 경기 보니까 좀 정이 간다. 오늘 딱 정이 <laughs> 간네 아. 내가 코치 하나는 존나 잘 뽑았어. 코치들이 어, 여러분 아, 솔직히 책임감이 아, 좋대요. 이 어린 놈들이. 어, 근데 또 저희도 감독님이어서 온거 아닐까요? 여기 그럼 그거 제가 세운 왕국이에요, 여기? 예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laughs> 아, 예. 그건 아니고 교수님께 먼저 선톡 보냈잖아요. 그건 맞죠? 또커드 씨가 빨리 손 내밀어 줘 갖고 저한테 먼저 내가 왜 쩌야 두명 뽑은지 말해 줄게. 저지불과 에이스, 남푸지뭐 에이스. 두명 뽑았어요. 그렇지 만그 어 에이스들의 그노하우들 이거 딱 바로 전수 딱해 주면서. 복용한 힘들어 데티한테 응. 먼저 연락을 했다는 그런 얘기를 그럼 딱 얘기할게요 확실히... 음. 빚을까? <laughs> 네. 아, 네, 아, 재훈이 잘 빚잖아요. 아, 딱 얘기할게요. 재훈이가 와야 내 전화 받았지? 그럼 딱 전화 받는 타이밍 때다 끊을라 했어. 개새끼야! 뭘신지드를 어. 시킬 생각을 하고 있냐? 씨간 대가리 맞는다. 아 잭스를 못 하니까 그런 거지. 뭐, 아니 어차피 지금 신지드로 한다고 해도 36분 안에 못 끝낸다니까. 우리 이긴 거만 생각하면 안 되는 판이야 지금. 조건 36분에 이겨야 돼? 그래. 신지드하면 아무것도 정말 못, 정말 못 해. 무조건 무조건 잭스 해야 돼. 너아랫 바에게 먹을 거요 이거 하고 이거 예? 이아아나못 하는데 잭스 줬댔다 이거 졌다 써오지 지금 써오지 들어가면 써오지. 이겨 지금 들어가면 이겨 지금 아. 들어가면 이겨 어. 아. 이러고 탑솔킬한세번 따이고 전수차 나오면서 전수차 몇발떨지고 <laughs> 네. 싸워 씨발 아. 스승 전수차 맞아? 이럴 땐 싸우다 뒤지는 거야 형 탑은 아 줬댔다 이거 졌어 씨발 어? 뭐야, 아래 이겼어 아, 근데, 님들아, 여기 두팀다 운영, 우리한테 안 되는데요? 뭐가 이친거야우리팀 이거, 이 잘해 거 이거, 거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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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오 이거, 이 이거, 이 관영아 죽겠다. 끝났다. 괜찮아, 괜찮아. 어, 그 외엔 그웬 캐리 나온다. 바텀, 바텀? 아 죽겠다. 죽겠다. 다 죽었다. 와와 기박여 와! 와! 기박이야. 와! 와! 대 그냥 다 죽여 개새끼들 어디까지 왔어? 어디까지 왔어? 개새끼들아. 아니 이거 분 전에 끝내야 되는 걸 몰라 지금 들머속 까먹었어 쳐서 한타 그냥 싸우자 오케이 어 뭐야 두단, 내 목소리 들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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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맞다맞다맞다 네, 네. 괜찮아 아 네. 잠깐만 네, 네. 안 괜찮아 안 괜찮아 네, 네. 다아그그그와그와그각 봐봐 <laughs> 와.. 그웬.. 와.. 가위 한번더 남지 않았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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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다 잡아 개새끼들! 다 잡아 다 잡아! 어디 뭐? 새끼들 그거. 이거! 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내가 잘못 잤다.. 미안해.. 아니야 밧대야 너가 왜 미안해? 감독이 씨벌레고 <laughs> 미안한 감정 없이 다기할거 하러 가라 아니 야 감독이 이거 멘발을 시너지가 안 나게 뽑았어 이거 우리 사람들은 잘없이을고1 0이 잘못이야. 내가 0점야 마지막 매치점을 잡고, 때 스맵팀. 이 잡고, 100점을 잡고, 하0 0점을 잡고, 100점을 잡고, 100점을 잡고, 1 0 화이팅하자. 화이팅하자. 고 100점을 잡고, 1 0 0을을을가주을고고을고 고생했어. 여기 너무 잘했다. 어서 와 주머리. 어서 와두 번째 강탈러 결국 이 새끼들임. 결국 저 봇은 하나다. 광고진 <laughs> <laughs> <고생했어. 웃음> <laughs> 고맙다. 고생 결과를 보 우리 광고 다 <laughs> 수고했다 진짜. 다 어, 고생했어. 어, <laughs> 여기 질만했다. 여기 솔직히 못 이긴다 인정. 여기 좀 자랑이 나. 여기 좀 실력으로. 아, 달라. 달라. 여기 많이 빡세다. 힘들어 여기 화도 안나 여기 아. 팀은 못 이겨요 솔직히 말하면. <laughs> 너무 힘들어. 저는 졸업하겠습니다 MKSI. <laughs> 졸업 맞아요? 졸업이 졸업이야? 아니라 태교 아니에요? 어, 어, 졸업입니다. 아직. 아니 전환대 감독님. 네. 아예 어떻게 패배 의 원인이 뭔가요? 그냥 상대가 더 잘하던데요. 체격이 좋아요. 편하신 것 같은데 살짝. 네. 저 짤사 아, <laughs> 했어요 저희 팀은. 아 그래갖고 아예 아예 전환대시 겨드랑이가 너무 정나라하게. <laughs> 아 그래갖고 아예 아예 전환대시 겨드랑이가 너무 정나라하게. 아 살짝 당황스럽고. 그러면 이제 또. 쿼드 코치! 쿼드 네. 진짜로 이번 대단한 것 같아 이스위을이까지 올려놓은 거는 진짜 맞죠? 스윗씨가 근데 원래 애가 재능 있는 애더라고요 재능과 노력이 합쳐진 결과물이 아닐까 에이 이렇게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다코드씨 덕분에 원래 거. 어느 정도 완성돼서 왔더라고요 <웃음> <웃음> 원래 어느 정도 완성돼서 왔더라고요. 지금. 아. <laughs> 원래 어, 아니 <laughs> 스위썬도 어디서 보고 배운 거예요? 무슨 네? 소리야저 코드 보고 배웠는데. 아, 오해했네. 아, 맞다. 아, 그 전화대 감독님도 이제 팀원들에게 또 마지막으로 한 마디 초반에 제가 열정적으로 보다가 3일차 때인가 스크림을 봤는데 실력이 투하해서 솔직히 좀 정이 좀 떨어졌어요 팀에. <laughs> 또 이제 대회 때또 발전한 모습 보면서 두 시간 전까지 또 정이 갔었거든요. 그러 그러니까 솔직히 저는 이제 어디서도 이제 정 붙인 상태로 그래도 마무리해서 다행이고 졌는데 되게 잘 싸웠고 너무 고생했다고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우리 팀. 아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니다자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다들 이제 네, 전원 F A 때릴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팀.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wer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l right staying up